살면서 겪을 수 있는 억울한 상황들을 사례별로 알아보고 어떻게 대처하면 되는지 그 요령도 함께 짚어주시는 김구 변호사의 구구절절. 오늘도 우리가 살면서 지혜롭게 대처할 수 있는 방법을 여러분들께 전달해 주시겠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께 좋은 얘기해 주실 김구 변호사님 자리하셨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지난주에도 우리 생활에 밀접한 얘기를 해주셔서 아주 많은 도움이 됐습니다.
네.
그런데 오늘은 이거 참 사회 문제가 참 많이 됐었죠.
네.
그 모 트로트 가수의 음주와 관련된 사건이 음주 측정 거부였나요, 그때가?
네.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음주 측정 거부 때문에 상당히 그 사회 문제가 되고 있는데 오늘은 음주 측정 거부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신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네, 그러면 그 음주 측정 거부 또 음주 측정 감지기하고 측정기하고 다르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예, 그렇습니다. 이제 흔히들 잘 모르고 계시는데 음주 감지기하고 측정기가 따로 있어요.
네네. 네네.
그래서 우리가 평상시에 길거리 가다 보면 이 빨간불 들어오고 파란불 들어오고 그런 게 있습니다.
네네.
이건 이제 감지기고요.
네.
측정기는 거기에 액정이 있어서 수치까지 나오는 것이 이제 측정기입니다.
측정기.
대부분 도로에서 이렇게 간단하게 조사하는 것, 이것은 음주를 했냐 안 했냐 이것만 체크를 하는 것이고 수치까지는 안 나옵니다.
네네. 네. 그러니까 일단 뭐 우리 교통경찰관께서 후 한번 불어보세요 그러잖아요.
예.
그러니까 후 한번 부를 때 나타나는 건 감지기.
그것은 감지기입니다.
감지기.
그것은 빨간불 들어오고 파란불만 들어오고 그러지 않습니까?
네, 네. 그래서 그게 빨간불이 들어오면 술을 먹었다는 겁니까?
액정이 없지요. 예.
그럼 이제 빨간불이 들어오신 분을 네, 다시 한번 물어보세요.
그래서 이제 측정기로 다시 합니다.
자, 하나, 둘, 뭐 이렇게 하면서 그때 이제 수치로 나타나는 게 측정기다.
예. 측정기. 네네.
그러면 감지기를 거부하는 것도 음주 측정 거부입니까? 어떻게 되는 겁니까?
원래는 아닙니다.
아, 원래는.
원래는 아닌데,
네.
이제 음주와 관련돼 가지고 대부분 판례가 매우 논리적으로 개발이 돼 있습니다.
네네.
그런데 그래서 이제 능력 있는 변호사들이나 이런 분들은 그 대부분의 논리를 가지고 무죄를 이끌어내기도 하죠.
네. 네.
굉장히 어렵고 신경이 많이 쓰이는 작업입니다.
네네.
그만큼 법이 굉장히 delicate하게 이렇게 돼 있습니다.
네네.
그런데 그래서 이제 감지기냐 측정기냐 이것은 이제 법정에 갔을 때 또 싸우는 논쟁거리가 되는 경우가 있어요.
네네.
그런데 우리 청취자들 분께 말씀을 올리고 싶은 것은 그것은 이제 재판까지 갔을 때 얘기고 술 안 드셔야 되겠죠.
네.
그다음에 경찰한테 경찰이 이렇게 부러워했는데 아 이거 감지기입니까 측정기입니까 이렇게 따지는 것도 웃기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좀 배웠다고 뭐 아 이거 감지기 아니야, 이거 감지기 측정 거부는 측정 거부 아니야 뭐 이렇게 또 그러실 필요가 없다는 거죠.
네네. 해서는 그러네요.
왜냐하면 대법원이 설치한 수많은 요건의 그 필터를 거쳐야 이게 무죄가 나올 수 있는 거지.
네네.
그래서 그냥 원칙은 감지기만 거부했다고 해서 음주 측정 거부는 아닌 것이 원칙이지만 실질상 음주 측정 거부로 본다.
네. 네.
이렇게 알고 계시는 게 편합니다. 예.
네. 참 어렵습니다. 이제 일반인들은 그 이제 첫 번째로 술을 안 먹어야 된다.
예. 예.
운전대를 잡기 위해선. 그리고 또 음주 측정이 실시가 되면 거부해서는 안 된다.
아, 그렇습니다.
이렇게 원칙적으로 알고 있어야 되지만 이제 이게 긴박하게 어떤 법률적으로 이제 다툼이 생길 경우에 그런 다툼이 생길 경우에 그 법리적으로 법률가끼리 얘기할 때는 아닐 수도 있다 이런 말씀이시죠?
네. 네. 예, 그렇죠. 그런 얘기죠. 아주 정확히 지적해 주셨습니다.
일반 일반인들이 이걸 갖고 뭐 아니다 기다 해서는 전혀 해당이 안 되지만 그렇죠.
아, 안 됩니다. 이것은 이제 전문적인 영역이고요.
그러니까 이제 전문가들끼리 소위 변호사들끼리 이게 시대의 재판이 된다 그러면 그때 이제 그걸 갖고 따지는 거지 일반 누구나 술 먹은 사람이 다 그런 얘기하는 건 아니다.
이건 이제 예. 그렇죠. 네. 네. 그리고 이제 재판에 갔을 때 운전면허가 있어야만 생계가 유지되는 분들이 있지 않겠습니까?
네네. 네, 네네.
이런 분들이 사활을 걸고 싸울 때 하는 얘기입니다. 그거.
그렇죠.
예.
네.
근데 그런 얘기를 교통경찰한테 이 감지기냐 측정기냐 이렇게 따지는 것도 웃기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네.
네.
결론은 술을 먹지 말아야 되는데 이게 술 먹은 지 시간이 좀 오래 소요가 돼서 본인이 생각하기에는 술을 안 먹어 이 정도면 이제 다 깼다라고 생각하고 운전을 했는데 이제 생계 유지로 이제 운전을 하시는 분이 이제 내 술 먹은 지 한 5시간 6시간 돼서 괜찮을 것 같아서 운전을 했는데 이제 나왔다.
예. 네. 네. 네네. 예. 네네. 예. 예예. 네, 그렇죠. 예, 예.
이랬을 때 이제 그럴 때 필요한 것이다.
이제 무죄를 다투면서 이제 여러 가지 얘기가 이제 굉장히 이제 복잡한 논리가 나오면서 이제 뭐 진행이 되는 것이죠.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그 유명한 트로트 가수는 어떤 경우였습니까?
네, 그분도 뭐 제가 뭐 언급할 건 아닌 것 같지만 기존에 이제 뭐 술 먹고 음주 걸리면 막 도망가고 도망가서 막 나중에 나타나고 막 이런 경우가 있고요.
네네. 네. 네네.
아니 옆에 편의점 들어가 가지고 이제 소주를 까고
네네.
그러면 이제 입증이 안 되지 않습니까?
네네.
술을 먹고 운전을 했는지 운전을 하고 기분 나빠서 경찰관이 부르라고 해서 기분 나빠서 내가 술 먹었다.
네.
이런 게 통하는 시절이 있었습니다.
네네.
입증이 안 되니까. 근데 지금은 그렇게 해서는 형량만 높아질 뿐이고 아예 뭐 언급 자체를 하면 안 됩니다.
네. 네네.
이제는.
네네.
예전에 그런 경우가 있었어요.
네.
누가 이제 잘못 그것도 누가 잘못 조언을 한 거죠.
음. 그러니까 네네.
도망가서 편의점 가서 소주 한 병 마셔라. 뭐 이런 식으로.
네. 그런 조언들이 굉장히 많았었습니다. 그리고 뭐 골목길에 몰래 차 세워두고 숨어 있어라.
예예예. 예, 그런 거.
네. 뭐 집에 가라.
통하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이제 이게 다 아주 굉장히 디테일하게 그 법률을 이렇게 쪼개놨군요.
있었는데 예, 전혀 뭐 <laughs> 예. 네, 그럼 안 됩니다.
그런 경우가 많다 보니.
예. 아예 생각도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그러니까 술을 먹고는 운전하지 말아라. 그러나 지금 우리 김구 변호사님께서 말씀하시는 거는 생계형으로 어쩔 수 없이 운전을 하셔야 하는 분들께서 이제 그런 경우가 있었을 때 어쩌다 한번 많은 시간과 많은 금전적인 소요가 되고 그때 이게 가능할 수도 있다.
네네. 네, 예. 네. 예. 예. 그래서 이 사람을 꼭 그 생계를 유지시켜 줘야 되겠다.
네, 네.
이런 아주 긴박한 상황이 있을 때 그때 이제 변호사들이 나서서 그 수많은 법과 판례와 그런 사례들에 대해서 이렇게 반박하면서 무죄를 주장해서 또 재판관들께서 봤을 때 법률에 따라서 볼 때 이것은 범죄가 입증되지 않았다.
네. 네.
이렇게 보시는 그런 경우가 있다는 얘기지.
음. 네, 네.
그걸 뭐 처음부터 써먹겠다. 그건 이제 말이 안 되는 얘기가 되겠죠.
네. 네. 아니, 혹시 오해하는 분들이 계실까 봐 저희가 그 오해 부분을 자세하게 설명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예예. 아, 예예예.
이제 그러다 보면 변호사는 뭐 공짜로 일합니까? 많은 <laughs> 시간과 변호사에게 지불해야 될 금전적인 대가 이런 것들이 오히려 생계 유지보다 더 많이 드실 수도 있습니다.
네. 근데 이제 변호사들도 이런 부분에 있어서 조금 난감한 게 있고요.
<laughs>
대부분이 이런 분들이 금전적으로 이렇게 여유가 있으신 분들이 많지 않아요.
네, 네. 네.
많지 않아서 뭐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변호사마다 이제 다르겠지만 생계를 유지시켜 줘야 되겠다. 참 이 사람이 생계를 유지하지 않으면 가족들이 참 문제가 있을 것 같다.
음.
그런 경우 수임료하고 별 상관없이 이제 열심히 해 드려야죠.
음. 네.
예.
그 억울한, 누가 봐도 억울한 사정이다.
예, 예. 그게 무슨 뭐 그게 이제 그 의뢰인이 재산적 상황하고는 별 관련이 없이 예, 진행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럴 경우에는 네, 네.
예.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좋은 일 하시는 분들도 계시다.
아, 그럼요.
자, 이렇게 이제 중요한 얘기를 이제 쭉 우리가 해주셨는데, 그렇다면 이제 음주 측정 거부는 이제 어떤 경우에 정확히 음주 측정 거부로 봐야 되는 겁니까?
네. 근데 이제 지금은 조금 이제 디테일하게 말씀을 올리겠는데요.
네네.
예, 음주 측정을 거부, 원래는 이제 다시 지금까지 했던 말씀을 좀 정리를 말씀 올리면 음주 감지기를 거부한 것은 원칙적으로 음주 측정 거부는 아니다.
네.
그러나 음주 측정 거부라고 알고 계시는 게 편하다.
네네. 네네.
예. 포인트가 있어요. 좋다. 그런데 누가 봐도 멀쩡한 사람을 음주 측정해서 거부했다고 해서 이게 과연 음주 측정 거부냐?
음.
이게 굉장히 중요한 논점입니다.
그렇죠.
네. 좀 자세히 설명을 드리면 우리나라 도로교통법에 술에 취한 상태에 있다고 인정할 만한 상당한 이유가 있는 사람.
음. 그 중요하네요.
아무나가 아니에요.
네. 아무나가 아니네요.
아무나가 아니고 누가 보더라도 술에 취한 상태에 있다고 인정할 만한 상당한 이유가 있는 사람이
네네.
음주 측정을 거부를 해야 음주 측정 거부입니다.
네네.
길거리에다 누가 봐도 멀쩡해요. 그 사람한테 가서 교통경찰관이 당신 불어. 내가 왜 불어? 이게 음주 측정 거부는 아니잖아요.
네네.
극단적으로 말씀을 올리는 거예요.
네네.
그러니까 누가 봐도 음주 신고가 들어왔고 저 차를 보니까 음주운전인 것 같고 그랬을 때 그 사람한테 이걸 제시했을 때 음주 측정 거부하면 그 음주 측정 거부인데 차는 세워져 있어요.
인 것 같이 비틀거리고. 음. 네.
편의점에서 술을 마시고 있단 말이에요.
네.
뭐 소주도 몇 병 있고.
네.
근데 보니까 겉으로 볼 때는 이제 술이 취한 것 같아 보이겠죠, 객관적으로는.
네네.
그러나 이 사람은 술을 안 마시고 옆에 있는 사람들은 마시는 경우가 있을 수도 있잖아요.
네네.
근데 이렇게 애매한 경우가 있어요.
네네.
아니면 술을 마시긴 마셨는데 5시간 전에 맥주 한 잔 마셨다.
네네.
이런 경우가 있을 수 있잖아요.
네네.
그럼 과연 이 사람을 우리가 술에 취한 상태에 있다고 인정할 만한 상당한 이유가 있느냐?
그렇지는 않죠.
예, 이것 가지고 이제 법정에서 치열한 공방이 있게 되는 거죠. 검사님하고 이제 변호사들하고.
네네. 네.
여기에서 이제 유무죄가 갈리는 거죠.
음.
이런 사태까지 가시면 안 되겠지만, 예, 이제 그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그러면 네네.
우리나라 음주 도로교통법의 음주 측정에 관한 것이 굉장히 많은 요건을 요구하고 있다. 거기에 합당해야만 음주 측정 거부가 된다는 거죠.
네.
네.
네네. 알겠습니다. 그러나 뭐 자동차가 누가 봐도 뭐 술 취한 것 같고 자동차 문을 여는 순간 술 냄새가 진동을 하고 이러면은 이제 음주 측정을 해라 그랬을 때 거부하면 이제 이게 거부가 되겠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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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네네. 그렇습니다.
알겠습니다. 그 결론은 술을 안 먹은 사람에게는 누가 봐도 술을 안 먹은 것 같은 사람에게는 무작정 불라고 그랬는데 안 분다고 그게 음주 측정 거부로 되지는 않는다.
네. 네. 네, 그렇습니다.
이런 말씀이시군요.
예, 예, 그렇죠.
자, 그러면 이제 음주 측정에 대해서 사례를 좀 몇 개 좀 들어주세요.
네. 그런데 이제 음주 측정 거부를 이걸 이제 무죄 선고를 받게 하려면 참 수많은 형사 재판의 법리가 동원이 돼야 됩니다.
네네. 네.
대부분은 이제 이런 것을 이제 경찰 단속하는 경찰관 분들한테도 교육을 시켜드려야 되는데 대충 이런 경우에는 음주 측정을 요구할 때 그 적법 절차를 거치지 않는 부분이 상당히 있어요.
네네. 음.
그래서 음주 측정 결과가 나왔는데 이걸 증거로 쓰지 못하는 그런 경우가 왕왕 있습니다.
음. 네.
왜냐하면 이제 음주 측정을 할 때 적법한 절차가 여러 가지 단계가 있거든요.
네.
그런데 그걸 지키지 않고 만약에 음주 측정을 했다.
음. 네.
그런데 음주 수치가 음주운전으로 나왔다 할지라도 그걸 증거를 쓸 수가 없어요.
네.
과정이 적법하지 않았기 때문에.
위법 수집 증거라 해가지고 굉장히 뭐 중요한 원칙이긴 한데 일반적으로 생각할 때 뭐 그런 게 어딨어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우리나라 형사법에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형사법에 있어서 가장 대단한 원칙이기 때문에 법원은 그 증거를 인정하지 않습니다.
네네. 네네. 네.
그러니까 증거가 없으면 아무리 심증이 있어도 처벌할 수 없죠.
네. 네네.
그게 대한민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의 형법의 태도입니다.
네네.
예.
자, 그럼 실제 사례가 있나요?
예, 하나 말씀을 드리면
네네.
휴게소에서 남녀가 막 싸우고 있었어요.
네. 네.
그래서 폭행으로 이제 여자가 신고를 해서 경찰관이 왔습니다.
네. 네.
와서 이제 임의동행을 했죠. 파출소로.
네.
파출소에 가서 임의동행 하다 보니 여자가 거기서 갑자기 이 사람 술 먹었어요. 술 먹고 운전했어요. 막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네네.
파출소에서 경찰관들이 음주 감지기를 이렇게 갖다 댄 거죠.
네.
그러니까 이 아저씨가 싫다 그랬어요.
네.
싫다.
그렇죠.
그리고 나서 이제 경찰서로 갔습니다. 파출소에서 경찰서로 가서 경찰관들이 볼 때 이거 술 먹은 것 같고 음주운전 한 것 같아.
네.
그래서
네.
폭행과에서 이렇게 조사를 하다가 교통조사계를 불러가지고 교통조사계 경찰들이 와서 그 사람을 다시 교통조사계로 데리고 가서 음주 측정을 요구를 했는데 거부한 사례가 있어요.
네네.
이랬을 때 이제 이게 음주 측정 부분에 있어서는 무죄가 나온 겁니다.
음.
왜 나왔냐? 일단 술 마신 다른 걸 떠나서 그 임의동행이라고 있어요.
네.
그 임의동행에 있어서 좀 절차적으로 문제가 있었다.
네.
그다음에 조사 과정에 있어서 그 사람한테 퇴거권이나 이런 걸 인정해주지 않았다.
음.
그렇기 때문에 거기서 나온 모든 객관적 자료가 위법 수집 증거라고 해가지고 이게 무산이 된 겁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있어서는 무죄가 된 거고, 또 신고가 들어왔을 때 누가 음주운전해요 이렇게 신고 들어온 게 아니고 폭행으로 들어왔고요.
네. 네네.
그다음에 최초에 조사를 할 때 음주로 조사를 하지도 않고 음주적발 보고서도 작성 아예 안 됐어요.
네네. 네네.
이런 평상시에 놓칠 수 있는 수많은 걸 다 검토를 해서 거기에 대해서 적법 절차가 지켜지지 않았다는 걸 건건이 이제 이게 이의 제기를 해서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재판 우리나라 법원에서 이건 위법 수집 증거다 이렇게 인정을 하셔가지고 무죄가 난 것이지, 얼마나 어렵겠습니까?
음. 네.
그 무죄 판결하기가.
그럼요. 그러니까 폭행과 관련된 건 그냥 그대로 가는 거고 이제 음주에 관한 부분만.
예, 가는 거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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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애초 뭐 정리를 하자면 애초 신고된 것도 폭행이고 폭행을 조사하는 과정에서 당신 술 먹은 거 아니야 이러면서 시작된 측정이기 때문에 네, 위법하다.
네, 네. 예, 예, 그렇죠.
측정 자체는 뭐 상관이 없겠습니다만 이제 파출소에서 경찰서로 데려가는 와중에 있어서 임의동행 형식을 취하지 않고 좀 약간 물리력이 좀 있었고 경찰서 안에서 폭행가에서 교통조사계로 넘어갈 때도 그 사람이 거부를 했는데도 완력으로 데려가서 측정을 했고 뭐 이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아무것도 아닐 수가 있지만 또 문제 삼으면 문제 삼을 수 있는 거죠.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이제 거기에 대해서 나온 모든 객관적 증거를 법원에서 인정을 안 하시니까 할 수도 없죠. 예, 법률상 어긋나니까.
네.
그러니까 이제 그 부분 무죄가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음주운전 측정을 거부해서 무죄까지 나오려면은 어마어마한 그런 법정 다툼이 있다는 걸 꼭 알아셔야 돼요. 그리고 그게 다 법원에서 인정을 해주신다는 보장이 없어요.
네, 네. 네, 네.
이런 걸 예상을 해서 나 음주 측정 거부할래. 이건 만용이죠.
네, 네.
그래서 술 드시지 마시고 술을 드셨다 할지라도 최소한 7, 8시간 지나서 완전히 내가 이게 해결이 됐다.
네. 네.
그랬을 때 운전을 하셔야 되고 여기서 이제 뭐 위법 수집 증거 이런 것까지 나오면은 굉장히 피곤한 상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결론은 술 먹지 말고 술을 잡수시면 운전대 잡지 말고 또 술을 잡수셨더라도 음주 측정 거부는 하지 말자.
예. 예. 그다음에 무슨 섣불리 어떤 판례 같은 거 조금 주변에서 들으셔가지고 야 음주측정 거부가 뭐 무죄가 될 수 있대 뭐 이런 거 해가지고 뭐 변호사 또 선임하고 이런 경우도 있으신데 음주측정 거부해서 무죄 나오는 것이 확률이 1%도 안 됩니다.
네, 네. 그게 거의 힘들다는 얘기네요.
힘들다는 얘기예요. 근데 그런데 희망을 걸고 나 이거 음주측정 거부하냐 해서 경찰관들이 음주측정 요구하는데 거부하시고 그러지 마시라는 거죠.
가중처벌도 될 수 있습니까?
아, 있죠.
아, 네.
있습니다. 그것은 재판관들께서 판사님들께서 양형에 고려를 하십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네, 네.
네.
자, 알겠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일상에서 흔히 있을 수 있는 음주 운전 단속이나 또 음주 측정 거부 뭐 이런 것에 대해서 짚어주셨는데 결론은 음주를 하지 말자라는 그 교훈적인 얘기로 결론을 내려주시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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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주를 하지 마시고 그다음에 아까 저 첫 번째 말씀드렸던 그 강제집행 면탈, 그다음에 음주 측정 이 부분도 이제 저기 전문 법조인이 아닌 주변에 이제 말씀을 이런저런 말씀을 듣고 섣불리 행동을 하셨다가 그것도 이제 강제집행 면탈죄에 걸릴 수 있고 이것도 음주 측정 거부죄에 걸릴 수가 있고 이런 게 있으니 섣불리 누구의 말씀을 듣고 차 놓고 가서 편의점에서 소주 한 잔 마시면 된다 뭐 이런 얘기를 하지 말자는 얘기예요.
네네. 네. 네. 네, 네. 네, 네.
아예 술을 드셨으면 운전대는 놓고 가시고 술 먹을 일이 있으면 차를 놓고 가시고 그다음에 법정에서 다투는 일까지 가면 또 다른 해결책이 있을 수도 있지만 그 확률이 그렇게 높지 않고 아주 수많은 수고와 그런 노력이 필요하다.
네, 네. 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예, 이렇게 말씀 올리고 싶습니다.
네네. 네, 그 모 트로트 가수 때문에 한동안 그런 게 유행했었거든요.
하면 안 됩니다. 하면 안 되고요.
네네.
저기 그 이제 가중처벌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 수많은 그 시기 동안 자기가 받는 심적 고통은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네. 네네. 알겠습니다. 자, 오늘도 우리가 일상생활을 살면서 겪어야 하는 다양한 얘기들 중에 음주 측정 거부에 대해서 김구 변호사와 함께 알아봤습니다. 다음 주에는 또 어떤 얘기를 해주고 싶으신지요?
우리 프로그램의 특성상 생활 밀착형에 관련된 그런 사례를 뽑아서 이제 형사 하나, 민사 하나 이런 식으로 제가 말씀을 올리겠습니다.
네네. 네. 음. 네네. 알겠습니다. 자, 오늘도 말씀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